424호 전자레인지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우선 아주 간단하게는 여기가 도시락, 토스트, 해동 아니면은 데우기 요거예요. 바로 누르면 도시락을 넣고 요거만 누르셔도 요게 되고요. 끄는 버튼, 취소. 자, 아니면 해동 아니면 데우기 요 버튼을 바로 누르셔도 돌아가고요. 취소. 자, 이것도 귀찮으시면 넣고 요 버튼만 눌러도 1분으로서 이렇게 돌아갑니다. 1분 동안. 자, 그리고 시간을 다시 정하고 싶으시다. 그러면 요거 렌지를 누르시고 요 버튼이요. 그리고 1분 단위 누르시고 시간 정하고 스타트. 그러면 돌아갑니다. 끌 때는 요 버튼.